안녕하세요. 박준연 대표입니다. 오늘은 그 건물주가 되시고 싶으신 예비 건물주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정도 월세면 건물가가 얼마나 해요? 이 정도 월세면 수익률이 몇 프로 정도 나와요? 라는 그 질문들을 참 많이 하세요. 가장 일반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쉬운 질문이기도 한데 또 처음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되게 어렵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 수익률 부분에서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임대료는 1년치를 계산하셔야 돼요. 여기 수익률은 연간 기준입니다. 12달치를 합산하셔가지고 매매 금액하고 거기서 보증금만 제하시면 간단하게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가를 한 50억 정도라고 보겠습니다. 50억 정도 보고 월 임대료가 1,500만 원, 보증금이 2억이에요. 임대료 1,500만 원 곱하기 12 하면 1억 8천이겠죠? 자, 이 정도 하시면 3.75% 정도 나옵니다. 예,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에요. 이제 고려하실 것도 있어요. 자, 이건 순수하게 매매가입니다. 여러분들 equity라고 표현하죠. 이제 여러분들 자본이 여기 들어가시잖아요. 예를 들면 50억 정도 건물이면 최소한 20%에서 30%, 한 15억 정도가 여러분들 자본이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기 수익률은 5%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 자본 수익률은 이거보다 훨씬 높아요. 서울에 지금 평균 거래되고 있는 그 건물 평균 수익률입니다. 강남권은 사실 그 리모델링이나 또 value up을 해야 되는 건물들은 2% 이하의 건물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매물은. 매매를 하셔가지고 바로 그 임대 수익을 내시겠다고 하는 건물들은 보통 2%에서 2.5%, 잘 나오는 것들이 3% 정도의 이제 매매가를 산정하셔가지고 그 내놓긴 하는데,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따져보실 것들이 몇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런데 강남 외 서울 같은 경우는 한 3% 정도 수익률에 맞춰서 매매가를 산정해 놓으셨어요. 서울 외곽 쪽이라고 표현하면 뭐 그 25개 자치구 중에 약간 벗어나는 지역들인데, 뭐 과천, 성남, 그 다음에 하남 뭐 이런 지역들, 뭐 일산 같은 경우는 한 4%대 수익률도 나옵니다. 뭐 좀 구체적으로 월세를 매매가 구하는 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임대료 12달 1년치입니다. 1년치를 이렇게 쭉 보시면 강남 건물 2% 기준으로 했을 때 임대료가 월 1,000만 원 들어온다 라고 하시면 매매가 한 60억 정도 나옵니다. 근데 강남 외 건물 하실 때는 한 40억대로 떨어집니다. 수익률 1% 차이가 이렇게 매매가 차이가 많이 나요 라고 이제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강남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자본 수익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대출률도 높습니다.
포인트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RTI 나오고 그러면 한 70%라고 하는데 강남 건물 같은 경우는 80%까지도 대출 진행이 가능해요. 레버리지를 한 80% 정도까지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강남 외에 건물들 같은 경우는 보통 70%, 60에서 70% 정도 사이에서 레버리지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대출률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강남 건물들은 수익률도 낮지만 대출률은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이제 은행들은 RTI를 봅니다. 임대료 가지고 내가 이자를 낼 수 있는지를 보세요. 월 2천만 원 정도 들어오는 건물이 보통 한 120억 정도 매매가로 나와 있어요. 물론 그 매매를 하실 때는 뭐 가격을 조정하실 수도 있고 하긴 한데 한 3% 정도면 한 2천만 원 들어오면 한 80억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보실 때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꼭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거기 임대 계약서에 보시면 렌트 프리를 몇 달 줬는지도 보셔야 돼요. 임대 계약을 해놓고 통상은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오시잖아요. 그 인테리어 기간 정도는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1개월에서 한 3개월 정도. 이 경우 같은 경우는 계약 시점에 잔금 치르기 전까지 인정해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통건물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고, 내부에 지금 시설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 있죠. 예를 들면 뭐 학원이나 그 인테리어가 많이 필요한 업종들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소형 건물 렌트프리는 일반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 건물, 테헤란로나 이런 대형 건물들은 그 계약을 할 때 보시면 매년 렌트프리를 1개월씩 준다. 아니면 뭐 2년 계약하고 장기 계약한 경우에 2년이나 뭐 3년, 4년 계약할 때 2년 단위의 1년, 뭐 1개월 렌트프리 아니면 뭐 매년 1개월 렌트프리 뭐 이런 계약 조건들이 붙어있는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률을 딱 산정하실 때 임대료는 11개월치를 받고 관리비는 12달을 받고, 그러면 실제 수익률은 11개월을 받아가지고 12달로 나누셔야 되는 거예요. 한 달이 빠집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좀 떨어져요. 그리고 둘째, 매도자가 리스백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끔 이제 수익률을 맞추신다고 해서 매도자가 사용하시는 건물을 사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리스백 조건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 수익률이 이 사람이 매도자가 나갔을 때, 이제 임대차 기간이 끝나서 나갔을 때도 그 건물의 임대 수익률이 3% 내지 뭐 2%라든가 이런 수익률을 맞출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다 여기서 조심하실 거, 평균 임대료 상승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 2년 뒤에 예를 들면 이 임대료 상승률이 그 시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도 좀 참고를 보셔야죠. 원룸이나 그 고시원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운영을 누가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건물주가 실제 건물을 매도하시는 분이 운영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사업자들이 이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 왜곡된 수익률이 많기 때문에 들쑥날쑥 하잖아요. 원룸이나 고시원 같은 경우는 매달 월세를 받는 사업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들쑥날쑥합니다. 그래서 평균 수익률도 따져보셔야 돼요. 매각할 때는 수익률이 아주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가서 들어가 보면 그 수익률이 아주 낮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또 하나는 원룸이나 고시원 같은 경우는 그 대출 받을 때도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어요. 방공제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그 대출 비율도 상대적으로 낮아요. 그래서 그것도 상세하게 비교해 보시면서 검토를 하셔야 좀 낭패를 보신 일이 없습니다. 그 건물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아파트 투자하신 것보다는 어렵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부분들입니다. 이게 건물의 성격, 임대차 현황 이런 거에 따라서 검토하고 확인하실 것들이 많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